여잔 거 알면 잼민이들 태도 확 달라지냐고. 어! 아, 나 진짜 오늘 진짜 진짜 대박 답답한 일 있었어. 아니, 우리 팀에 세이지가 있었거든? 근데 세이지가 벽을 안 치는 거야. 하루 종일. 아니, 세이지인데 벽을 왜 안 쳐? 아니, 뭐 힐하러 왔어? 그러면 스카이를 들던가. 벽을 하루 종일 안 쳐. 뭐 두나구슬만 날려. 아, 그래서 내가 너무 답답해가지고 이응 이응 근데 벽 좀 쳐줬으면 좋겠음? 이랬는데 그 세이지가 갑자기 마이크 켜가지고 응 이러는 거야. 개띠꺼운 말투로. 여자애였어요. 근데 응 이러는 거야. 그때 우리 팀 애들이 바로 그냥 sweet boy로 바뀌어가지고, <laughs> sweet boys로 바뀌어가지고 근데 제발 벽 좀 쳐줬으면 좋겠음. 내가 이러니까 우리 팀원의 다른 애가 뭐라 그랬는지 알아? 아, 근데 그 벽이 비싸가지고 그거 치는 게 부담스러울 수도 있음 이러는 거임. 아, 나 진짜 개빡쳐가지고 이응 이러고 그냥 <laughs> 보이스 차단함. 아, 나 진짜 개킹 받아가지고. 아, 벽이 비싼 스킬이기는 해요. 500원짜리 스킬이야. 다른 거 막 250원, 300원 이런 거 할 때 혼자 500원 스킬이기는 해. 근데 벽을 안 칠 거면 세이지를 왜 두는데? 수비 때도 한 번도 안 치고 공격 때도 한 번도 안 쳤어. 벽이 없어가지고 설치하다가 한 10번은 죽었어, 진짜. 라운드 중에서 거의 10번은, 아, 10번까지는 과장이고요. 한 5번은 죽었어, 5번은. 아니, 진짜 너무 열받아가지고 아, 이 sweet boy들 어떻게 하면 좋지? 근데 심지어 그 sweet boy 있잖아. 꼴찌였어, 우리 팀. 내가 1등이었어, 그 팀에. 아니, 그 판이 이겨서 다행이었지. 나 그 판 졌으면 진짜 마이크 키고 세이지 게임 접어를 외칠 뻔했다니까? <laughs> 아, 진짜 너무 킹받아. 아, 세이지도 게임 접고 체임버는 여자 그만 좋아해라 하고 게임을 끌 뻔했어요. 정말로. 그 판 졌으면.